4주 프로그램. 이거 진짜 잘 따라오면 한 달이면 오픈하고 한 달이면 수익 나요. 제가 이제 쇼핑몰 창업 프로그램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초보 창업자들 처음 하시는데 뭐 하나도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은 사실은 누구랑 같이 하는 게 나아요. 대신 그걸 빨리빨리 알면서 달려갈 자신만 있으면 하시면 돼요. 우리가 창업의 첫걸음은 뭐죠? 아이템 선정부터 모르겠고 상호 사업자 등록증도 모르겠어요. 우리는 바로바로 다 알려주면서 같이 가는 거예요. 인스타 개설까지. 요즘 인스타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도매 사이트나 이런 것들 이제 서류들도 미리미리 알려줄 수 있다. 2주차 이제 사입하는 거. 이거는 지금 의류 쪽만 얘기를 했는데 의류랑 이제 다른 뭐 소품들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업종별로 저희가 사입하는 방법, 싸게 하는 방법. 3주차는 아까 제가 말한 거 사진 중요하다고 했죠? 사진, 상품 등록하는 거 모르겠다. 요즘 핸드폰도 가능해요. 상품 등록 방법까지 싹 다 알려드립니다. 바로 판매하는 것까지, 인스타 돌리는 거, 그 라이브 방송까지 저희가 다 이제 가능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4주 과정으로 이게 아낌없이 다 알려드려요. 이거 4주만 진짜 이악 물고 따라가시면 오픈해서 돈을 안 벌 수 없다. 우리 지금 쇼핑몰 저랑 이제 수강생분 라이브 시작을 했거든요. 오픈하자마자 10장 팔렸어요. 바로 30분 만에. 우리 직원이 같이 가서 10장을 바로 팔았습니다. 처음 하는 거야. 라이브로 처음 해보시는 건데. 세금계산서 처리 이런 것들 다 모르시잖아요. 그 쇼핑몰에 대한 거는 전문가가 저희가 다 배치가 됐어요. 쇼호스트 출신 마케터까지 제가 다 영입을 해서 라이브 쪽을 완전히 저희가 다 해드리고, 이분이 지금 마케팅 전문가거든요. 이분이 오픈하자마자 2억 버신 분이에요. 라이브로. 또 지금 저희가 미대 출신의 쇼핑몰 마케터가 따로 있으 사진 상세 페이지가 요즘 잘 먹히는 감성, 그 감성에는 아주 그냥 최고시다. 그래서 제가 쇼핑몰 전문가들이 3명이 모여서 우리 강의를 같이 움직일 거예요. 제가 이제 항상 제가 강의 끝나면 무료로 진단 컨설팅을 해드려요. 강의 끝나고 이제 오프라인 컨설팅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대신에 이제 우리가 좀 머니까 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애니어그램이라고 저는 성향 테스트 전문가예요. 어떤 성향인지를 파악할 수 있어요. 그 성향에 맞게 창업의 업종이나 아이템, 뭐 방법에 대한 거를 좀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까지 잡아드릴 수 있거든요. 사업도 성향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어요. 다 똑같은 사업을 한다고 이기는 건 아니라서 제가 사업에 대한 컨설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선착순 5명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교육과정도 신청하실 분들 아니면 교육과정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